이 영상은 캐논, 삼성 잉크, 토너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. 잉크다파라 호환 제품의 성능을 살펴봅니다. 구매 전 현명한 선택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컬러 표현을 위한 캐논 정품 잉크 CLI 삼십육 C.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잉크 교체로 더욱 생생한 인쇄 품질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프린터 성능을 더욱 오래 BOACE 호환 토너로 오천 매 대용량 출력을 만나보세요. 선명한 블랙 잉크, 놀라운 가성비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캐논 프린터 성능을 꽉 채워줄 CRG 공사오에이치 재생토너 세트. 선명한 인쇄 품질과 넉넉한 대용량으로 문서 작업이 즐거워질 거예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정품 잉크로 선명하고 생생한 인쇄를 경험하세요. 잉크, 토너 두 개 세트를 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품질과 놀라운 가성비로 문서 작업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토너 사색 세트 CLX 사일구오, SL-C 일팔일공 더블유 등 다양한 프린터와 호환됩니다. 선명하고 풍부한 색상으로 출력 품질을 높여보세요. 팔 퍼센트 할인된